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상황에서 반지하주택 거주자와 같은 취약 가구들은 자력 탈출이 어려운 게 현실이죠. 이 같은 재해 약자의 신속한 대피를 돕는 동행 파트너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김민욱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폭우로 관악구 신림동 반지하 주택에 살던 발달장애 가족이 집안에 고립돼 목숨을 잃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를 계기로 집중호우 때 침수 취약 가구의 빠른 대피를 돕는 일명 동행 파트너 서비스가 지난해 도입됐습니다. 서울 시내 침수 재해 약자는 장애인과 노인 가구 등을 비롯해 모두 구백오십사 가구, 통반장 등 주민과 돌봄 공무원으로 구성된 동행 파트너 이천삼백여 명이 침수 예보가 뜨면 재해 취약 가구의 상황을 전파하고 대피를 돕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침수 가구 중 중증 장애인, 노인, 아동 등 이백십일 세대에 대하여 유사시 탈출을 도울 수 있는 돌봄 공무원 및 동행 파트너를 구-, 구성하여 인명피해 발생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
시범 서비스로 이루어지던 동행 파트너는 올해 본격 운영에 들어갈 전망입니다. 야간이나 휴일 출동률이 낮다는 지적이 나오자 서울시는 그간 일부 자치구에서만 진행하던 현장 교육을 스물다섯 개 전 자치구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동행 파트너 출동 수당도 일 점 오 배로 늘려 참여를 유도하고 우의와 장화 등 장비도 지급합니다.
이제 거기에 더해서 서울시와 자치구, 소방 그리고 모든 관계기관들이 정말 유기적으로 한 몸처럼 움직일 때 모든 어, 재해나 사고가 아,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체감하고 있습니다.
한편 폭우시 대피 공간으로 활용될 빈집이나 경로당 등 동네 거점은 다음 달 선정돼 오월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. 대피 동선이 표시된 재해 지도도 상반기 안에 제작돼 배포될 예정입니다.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.